다른 지역 전출 등으로 울산 지역의 청년 인구가 계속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출 지역은 수도권이 대부분을 차지했고 전출 사유로는 직업과 교육 문제가 가장 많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울산, 부산, 경남 지역 청년 인구 현황과 이동 등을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 년 기준 울산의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인구는 삼십육만 삼천 명으로 칠 년 전인 이천십삼 년보다 십칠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같은 감소율은 부산의 십사 점 이 퍼센트, 경남의 십오 점 육 퍼센트에 비해 동남권에서 가장 높은 것입니다. 연령대별로는 십 대의 인구 감소율이 삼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이십 대 오 점 이 퍼센트, 삼십 대 십칠 점 팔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 저출산으로 인구 자체가 줄어든 점을 감안하더라도 이 같은 가파른 청년 인구 감소의 원인은 타 지역 전출 때문입니다. 동남권 청년 인구의 최다 전출 지역은 역시 수도권으로 전체 육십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이어 대구, 경북, 충청 등의 순이었습니다. 전출 사유로는 직업 문제가 전체 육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교육, 주택 등의 순이었습니다.
십 대에는 대학 진로, 직장인의 일자리 등의 사유로 울산을 떠나는 경우가 많았고 부족한 문화여가 시설, 불편한 대중교통 등의 문제도 청년 이탈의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청년 인구 감소폭이 갈수록 커지면서 지난해에는 탈울산 규모가 만 삼천육백칠십사 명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동남권 가운데에서도 특히 울산의 청년 인구 감소폭이 가장 크다는 점에서 이들의 탈울산을 막기 위한 총체적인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